카드단기대출은 말 그대로 잠깐 빌려 쓰기 위한 대출이잖아요. 사실 가장 좋은 건 주변 지인에게 잠깐 빌려서 바로 갚는 거지만 아무래도 최악의 상황이라 볼 수 있으니 대부분 대출을 먼저 찾아보게 되죠. 이처럼 잠깐이면 되는 비상금이 필요할 때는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. 최소 오만 원부터 삼백만 원 정도는 손쉽게 마련할 수 있으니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부터 시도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디지털은행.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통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게 바로 카드사의 단기 대출 서비스, 즉 현금 서비스이실 텐데요. 카드 앱에서 바로 신청할 수 있고 에이티엠에서 몇 번만 누르면 바로 현금을 뽑아 쓸 수 있으니까 급한 상황에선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만 드실 거예요. 하지만 이건 단기 대출이라는 이름 그대로 이자를 포함한 고금리 대출 상품입니다. 이자율은 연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당장의 상황은 피할 수 있지만 한 번의 선택으로 카드 대출 이력이라는 꼬리표가 몇 년 동안 내 신용 이력에 달라붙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즘엔 카드 단기 대출 대신 신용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신용카드 상테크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상테크는 말 그대로 상품권과 재테크를 합친 말이에요. 내 카드의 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 상품권을 정식 등록 매입처에 판매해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죠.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. 대출이 아니기 때문이에요. 신용조회가 전혀 없고 이자 부담도 없으며 신청 후 평균 오 분 이내로 입금이 완료되니까요. 상테크 방식을 이용하면 언제든지 필요한 만큼만 내 신용카드 한도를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. 정리하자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무턱대고 단기 대출부터 신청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남겨둔 상테크 정식 등록 매입처를 통해 먼저 해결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디지털은행.